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강의한다고 자부하는 역사 바로잡기 연구소 소장 황현필입니다. 역사 왜곡을 바로 잡는 그 역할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바빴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순신 책도 써야만 했고 그 책이 이제 지금 디자인 작업하고 지도 작업하고 있습니다만 책의 완성도를 조금 기하는 과정에서 책이 더 늦어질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목표는 10월 정도 또 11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만, 아니 중국의 동북공정을 조금 언급하려고 자료를 찾는 과정에 도저히 저는 이 4년 전 이 일을 묵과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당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북경을 방문했고 시진핑을 만났을 때 시진핑이 뭐라고 했냐면, 역사적으로 남한과 북한은 사실 중국의 일부였다. 와, 만약에 일본의 아베가 이런 이야기 했더라면 이게 용납이 되는 소리입니까? 우리 정부도 분노했습니다. 일고의 가치도 없다라고 논평을 했고 실제로 외교부에서 사실관계 확인을 했습니다만 중국 측에서는 걱정할 필요 없다, 실제로 그렇게 민감한 이야기가 아니었다, 뭐 이런 식의 답변만 대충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그 4년 전에 시진핑의 발언 이후에 솔직히 시진핑 얼굴만 봐도 짜증이 났고, 우리 동네 시진핑 중국집이 있었는데 그 중국집도 안 갔습니다. 그래서 동북공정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중국 참 대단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 인류가 역사시대에 접어든 이래에 중국이 인류의 역사와 문명과 여러 문화적인 측면에서 인류를 선도해 왔다라고 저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유럽과 비교해서도 중국이 앞서갔다라고 인정하고, 특히 동아시아의 한반도에 있는 국가 만주와 일본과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의 세금 제도 및 통치체제까지, 그리고 정치적 영향력까지 중국이 끼치는 영향은 엄청났다. 그래서 저는 역사시대 이래에 중국이 인류의 삶 중심지에 있었던 건 맞다. 그건 인정할게. 왜요? 전근대 시대에 그만큼 노동력이 중시되는 시대였고, 그리고 황하의 그 비옥한 토지와 함께 중국인들은 세계의 중심지 역할을 자행할 수 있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았고 넓은 영토에서 나름의 문화적 선진 문물을 경험하고 살았다고 해서 당시 자기 영토보다 작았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조공을 조금 바쳤다라고 해서 그 나라 역사를 무시하고 현재 엄연한 독립국립을 한때 그 나라들이 우리 중국의 일부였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렇다면 나는 너희 중국은 흉노의 일부였고 선비의 일부였고 거란의 일부였고 만주족의 일부였고 몽골의 일부였나? 결과적으로 동북공정이 고구려 역사를 빼앗아서 만주 역사를 자신들의 역사에 편입시키려고 하는, 그리고 만주 영토, 즉 혹여나 나중에 생겨나게 될 간도 영토 귀속 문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구려 역사를 빼앗아가면 만주에 있는 고구려 이후에 발해나 요나라, 금나라, 그리고 청나라 역사까지 다 자신들의 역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구려 역사를 빼앗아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일단 역사적 한번 봅시다. 고구려가 기원전 37년에 건국해서 668년에 멸망할 때까지 그 700년 동안에 당신네 나라 중국에서는 몇 개 나라가 흥망성쇠를 거듭했는지 대략 30개가 넘어가지 않나요? 전한, 왕망의 신, 후한, 위촉오, 그리고 5호 16국, 16개 오랑캐 국가 더하자고. 당신들 남쪽으로 내려가서 동진, 송제, 양진 더하시고, 그 다음 다시 그 5호 16국이 동이, 서이, 북제, 북주, 그리고 수나라, 그리고 당나라까지. 결과적으로 수나라도 고구려 침략했다가 멸망한 거 팩트고 사실이지 않나? 당신네들 나라가 30여 개가 흥망성쇠를 계속할 때 고구려는 동북만주를 완벽히 장악하면서 저렇게 700년의 세월을 버티고 있었는데 그 고구려가 당신들의 역사라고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지 않나? 그리고 실제로 5호 16국의 지배를 받을 때부터 당신들의 중심지 황하를 당신들이 오랑캐라고 이야기하는 강족, 갈족, 저족, 선비, 흉노족에게 200여 년 이상을 황하를 빼앗겼고 당신들은 양쯔강 아래로 쳐내려갔던 거 아닌가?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 북조, 북위도 선비족의 나라였고 어찌저찌해서 북조를 통일하게 된, 그리고 남조까지 통일하게 된 수나라도 선비족의 나라고, 그 다음 당 고조 이연 역시 선비족의 후예이지 않나? 그럼 당신들 솔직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한나라 이후에 결과론적으로 중국의 중심지 황하 유역은 거의 1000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이민족의 지배를 받지 않았나? 아 그래! 100번 양보해서 수나라, 당나라가 선비족의 국가가 아니고 한족의 국가라고 인정을 해준다 치더라도 당나라 무너지고 5대 10국 이후에 송나라가 등장하지만 실제로 내가 볼 때는 1000년 만에 중국인들이 주인이 된 나라가 송나라인데 문치주의 표방해가지고 국방력 엉망이지 않았나? 그래서 거란족 요나라에게 그렇게 무릎 꿇고 가장 비옥한 토지 연운 16주 주고 어찌 보면 그거 조공이지 않았나? 그리고 그 거란이 우리는 서희에 외교담판으로 강동 6주를 확보하고 있을 때 당신들은 거란과 전쟁하는 과정에서 정규군으로 안 되니까 뭐 정파, 사파까지 무인계 고수들까지 소림사, 승려들까지 전부 다 전장으로 보내보았지만 거란족에게 꼼짝도 못하지 않았나? 그런데 우리는 강감찬이 귀주에서 거란의 정예병력 10만을 무너뜨리게 되면서 동북아의 고려와 거란과 송나라의 세력균형을 이루게 해준 게 우리 고려였지 않나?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만주에서 등장한 여진족에게 우리는 치열하게 싸웠고 한때 동북구성도 축조했다가 다시 돌려주긴 했지만 그 여진족이 중국 대륙 다시 절반을 먹게 되고 금나라를 건국했을 때 당신들은 다시 양진각으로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성리학이나 만들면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이나 혁파하려고 하지 않았나? 물론 우리는 그 여진족에게 고개는 숙였을지언정 영토는 빼앗기지 않았단 말이지 자랑스러운 고려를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그 뒤를 이어서 생겨난 몽고에게 완전히 지배당하지 않았나? 물론 남송이 몽골과 전쟁하는 과정에서 치열하게 버텨냈다는 건 인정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송태조 조광윤의 왕조가 무너지고 몽골족의 피지배층이 되면서 몽골족으로부터 가장 천한 신분으로 차별받지 않았나? 생목인 금나라 사람보다도 한족 남송인들이 가장 차별받지 않았나? 우리는 그 몽고에게 머리를 숙였고 물론 강화도에서 피난 가면서 오래 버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왕은 계속해서 왕건의 후손 왕씨들이 왕을 해먹고 있었고 왕조 혈통이 단절되지 않았지만 당신들은 나라를 먹혔잖아. 우리 고려 500년 동안에 당신들 중국인들이 당했던 치욕을 생각을 해보라고. 그리고 인정할게. 그 성리학에 빠져든 십선비들이 당신 한족의 국가 명나라를 물고 빨고 했던 건 나도 기분 나쁘지만 그거는 인정할게. 그래서 나도 우리 민족의 사대성은 진짜 싫어. 그러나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반말을 하는 건 다 시진핑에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하는 반말이 아니라는 거 인정하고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좀 많이 분노했습니다. 우리는 그 청나라 침략에 삼존도의 굴욕, 머가리는 조아렸을지언정 이씨들이 계속 왕을 하면서 우리나라였지만 당신들은 그 만주족의 지배를 받았잖아. 그렇게 자랑스러운 역사인가? 우리는 힘이 아주 강하지도 않았고 아주 엄청난 대제국을 경영해 본 적도 없지만 소소하게 우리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문화유산을 받들어 모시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유구히 흘러내려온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는데, 당신들은 땅덩이가 넓어서 당신들 땅덩이 중국 대륙에 대한 얼마만큼의 사랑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 좁은 한반도에 있었던 국가, 지금 남북한 시대 남한의 모든 군을 내 발로 직접 밟고 다닐 정도로 이 대한민국을 영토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다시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중국인이 되고 싶은 마음은 이만큼도 없는데 왜 함부로 남의 나라를 중국의 일부였다라고 그렇게 망발을 하는데 어느 누구도 흥분하지 않고 역사를 공부하시고 강의하시는 어느 누구도 흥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까지 지금 대신해서 흥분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당신들의 그 중국의 광활한 영토는 결과적으로 만주족의 황제였던 강희제와 엉정제와 건륭제 시기에 이뤄놓은 영토 아닌가? 그 만주족이 그 광활한 영토를 개척해서 당신들은 지금 당신들의 땅인 양 그 땅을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하면서 역사 왜곡을 하고 있는데 좀 그러지 말자. 중국아.
앵간히 좀 하자. 그리고 너희께 소중하면 그만큼 남의 것도 소중한 줄 알았으면 좋겠다. 물론 김치 같은 전통 음식이야. 우리는 그렇게 김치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아. 우리 일상이기 때문에. 근데 왜 이것마저 빼앗아 가려고 하니? 그리고 한복은 우리 한복 너희들이 보기에도 아름답지. 우리는 치파오 그렇게 흥미가 없어, 관심이 없어. 그래서 우리 옷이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 근데 한복은 너희들의 옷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가 보다. 자, 그래서 중국의 동북공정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일단 조금 제가 화나는 입장에서 저는 우리 역사를 우리 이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의하고 그런 과정에 저는 우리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이렇게 유구하게 이렇게 연연히 이어져 내려오는 이 떳떳함과 자랑스러움이 있는데 감히 우리나라를, 그리고 지금 분단시대에 안타깝지만 지금 대립하고 있는 저 북한마저 자신들의 일부라고 이야기하는 시진핑에 화가 났던 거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너희는 그러면 흉노의, 선비의, 몽골의, 거란의, 만주족의 일부였나? 라는 말씀과 함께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